지금 뭔가 이 다리 놓을 데가 없는 이 애처로운 다리가 지금.
음. 음, 그럼 밀크앤허니 먹어볼까요?
요거 설명은 빛나는 요술님 티비를 찾아보세요. <laughs> 삼 년 숙성 제품이었었고, 잠깐만 정확히 보자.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에 숙성 시작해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일 버번 cask peated 제품이라고 했고 도수가 육십육 도.
음. 음. 와.
그리고 밀크앤허니 증류소 제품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맛있게 잘 먹었었어요. 특히 사해 되게 맛있게 먹었었고, 요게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이스라엘 증류소라서 흔히들 보는 스코틀랜드나 미국이라고 좀 다른 결이고, 제삼 세계 위스키들의 피트가 약간 공통적으로 좀 먼지맛 같은 좀 쿰쿰한 그런 피트가 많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. 얘도 그런지는 마셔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
음. 밀크앤허니랑 에그타르트랑 뭔가 어울릴.
어? 한번 해볼까?
음.
뚜따 해주시겠습니까?
네!
아마 뚜따 직후는 좀 맵지 않을까 생각해요. 삼 년 숙성이 육십육 제품이니까.
음, 빛나님 cask 밀크앤허니 뚜따 하겠습니다. 아!
오, 생각보단 피트가 강하지 않은데?
와. 오, 그래도 피트향이 난다.
어, 삼 년이면은 진짜 피트 막 코를 팍 찌를 줄 알았어.
오, 그 정도는 아니다.
생각보다 향이 엄청 세지 않아요.
음흠.
화약 맛 나나요? 전쟁 전에 병입이 된 위스키인 것 같아가지고 화약 맛이 안 담긴 것 같습니다.
아하. 네.
구르는 구름님 요즘 대세가 육십육 도인가 보네요. 아, 그러고 보니까 내주 증류창 보내주셨던 것도 육십육 도로 시작했다. 그 버번캐 진짜 미쳤는데 그.
네. 그러니까. 짠을 해보자고.
밀크앤허니 빛나는 요술티비 짠!
싱글 cask. 향 좋다.
약간 유산취도 나고요. 화사해요 진짜. 화사한데 저는 피트가 되게 셀 줄 알았는데 그렇게 세진 않고 향에서는 음, 음, 은은하게 나요.
응, 그래도 있어, 피트 향. 응, 은은하게.
은은하게. 사실 도수감도 향에서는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아.
어, 막 찌르고 이러진 않나.
어. 향 되게 좋은데? 어? 향 맡다 보니까 지금 과일 향 같은 것도 스물스물 올라와.
오, 약간 온다.
그리고 어.
응. 이게 에어링을 하면 또 다르다니까?
어. 처음 따고 바로 따랐을 때는 약간 은은한 피트에 되게 화사한 그런 꿀향 같은 게 났는데 지금은 스물스물스물 과일향이 올라와요.
맞아.
최애캐가 아닐 텐데 과일향이 약간 말린 과일 같은 그 뉘앙스가 올라오는데? 마셔볼까? 음, 음.
음! 오.
어? 하나도 안 매운데?
하나도는 아닌데? 스파이시하긴 해. 어, 근데 향이 더 좋, <laughs> 응, 맛이 더 좋아?
아, 진짜? 향은 진짜 좋았고 맛도 기대했던 것보다는 좋아.
응.
더. 도수가 육십육 도까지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, 저는.
근데 피니시가 길지 않은 것 같아.
어, 거의 없어.
응. 댕강? 좀 약간, 응.
댕강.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아무래도 숙성 자체가 삼 년 숙성이다 보니까 그런 여운 자체는 많이 없는 것 같고 그냥 한 방에 빡 치고 맛있는 맛이 빡 치고 댕강 사라지는 느낌.
응. 맞아. 생각보다 그렇게 막 화하고 맵고 뭐 그렇진 않다.
어, 기대했던 것보다 맵지 않습니다.
응.
맛이 진짜 몰려 있어요, 지금.
응.
그냥 팍 치고 훅 사라지는 느낌이야.
응. 얼마야?
이거 얼마였죠? 십삼만 원이었나?
오, 어, 나쁘지 않아요.
뭐 괜찮은. 음. 그리고 피트는 아까 제가 처음 얘기했던 것 같은 약간 먼지맛 나는 콤콤한 그런 피트인 것 같고.
응. 에그타르트를 한번 페어링 해보겠습니다.
음, 맛있다 이거 타르트.
케이에프씨 에그타르트 맛있어.
<laughs> 밸런스가 좋은데?
페어링 해보자. 음, 괜찮은데? 응.
너무 맛있는데? 달고 부드러운 거랑 은근히 어울리네?
그러게. 원래 위스키 단 거랑 먹으면 되게 매울 때가 많았는데 오히려.
응. 약간 단맛에 고소한 맛에 부드러운 맛이잖아.
음. 이거 버번캐 아니야? 버번캐 peated라고 설명 들었던 것 같거든요.
나.
근데 좀 은은한 과일향이 올라오니까 쉐리 뉘앙스가 막 뭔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
응.
맛 자체에서는.
맞아.
근데 그게 되게 스펙트럼이 좀 넓진 않은?
응.
세게 팍 치고 흐물흐물 되는 느낌이다 보니까 에그타르트랑 같이 먹어도 맛있어요. 복합미를 더 높여준 느낌?
약간
사해만큼 임팩트가 있나요?
사해만큼? No.
<laughs> 사해가 더 맛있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지금 홈플 막 폐점런 할 때 엄청 싸게 판다고 했는데 원래 생각하면은 좀 싸진 않았던 술이니까 그게.
음흠. 응.
화이트님 거짓말은 못하는 에러리.
화이트님, 거짓. <laughs> 맞아요.
뭐 내 돈 내산이고 그래도 전 늘 빛나님 진짜 존경하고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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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 팬입니다.
헤, 헤헤, 헤. 그럼요, 그럼요.
음, 음, 그럼 그럼 그럼.
그럼요. 술은 술일 뿐. 술은 또 각자 취향이 있는 것일 뿐. 근데 생각보다 에그타르트랑 잘 어울려.
<laughs> 그니까 이거 세트로 시키길 잘했다.
그렇지.
어, 다시 마셔볼까?
그럴까? 에그타르트랑 조합을 추천드립니다.
약간의 여기서 좀 부족했던 복합미를 단맛과 뭔가 그런 유제품의 부드러움이 되게 잘 융화가 되는 것 같아요.
음.
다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
짠!
짠! 맛 자체는 되게 깔끔해요. 진짜 깔끔.
부르는 구름님, 요즘 저는 더워서 on the rock 많이 해 마시는데 좀 튀는 맛 있으면 on the rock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?
On the rock?
그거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해.
약간 저의 on the rock은 나쁜 맛들을 좀 잡아주는 느낌인데 얘는 막 그렇게 싫은 맛이진 않아가지고 오히려 안 그래도 좀 피니시가 짧은데
음. 이따가 얼음에 넣어서 해볼까?
음.
제가 생각보다 on the rock은 안 먹어가지고.
음. 어, 이거 좀 많은데
아, 왜? 많이 먹을 수도 있지. 아니야, 얼음 부피가 있어서 그래.
이거 상당한데요. 이거 영화 작전 봤나요?
죄송해요.
작전.
죄송해요. <laughs>
일단 마셔보겠습니다.
응.
밀크앤허니 빛나님 신캐 on the rock으로 짠!
응. 짠!
되게 끈적해졌어 맛이.
오잉?
뾰족뾰족하단 맛이 되게 뭉글뭉글해서 그냥 blended 위스키를 먹는 느낌?
어?
나쁘진 않은데 뭔가 그 특색이 좀 사라진 것 같은?
어. 어, 뭔가 약간 쫀득해졌다.
음.
근데 맛은 되게 단맛이 올라오네.
음.
오히려. 나쁘진 않은데?
약간 다른 술이 된 것 같아.
응.
뭐 좋다 싫다고 얘기할 게 아닌 것 같아. 좀 음. 느낌이 약간 달라져가지고 이건 빛나님이 마셔보고 결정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.
맞아. 피트감은 좀 사라졌는데?
어, 피트가 거의 안 느껴집니다. 빛나님이 추구한 결이 이런 건 아닐 거라고 생각해.
그것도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르기도 하고 술 마시는 취향도 또 사람마다 달라서.
음. 만약 이게 처음에 따서 막 너무 맵거나 좀 너무 자극적이다 싶으면은 얼음 타서 먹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취향에 따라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다.
응. 오파이트님 리뷰 고맙습니다. 크크크.
음, 요거 바쇼에서 먹어볼 수 있다고 하긴 했거든요. 메타베브 부스 이런 데 가면은.
아, 그니까 진짜 큰데 귀여워.
<laughs> 나랑 왜 이렇게 귀엽냐 근데 화면에서. 지금 뭔가 이 다리 놓을 데가 없는 이 애처로운 다리가 지금.
음, 맞아. 그리고 눈 감았다.
마지막 잔 뭐 마음에 들었던 거 하나 짠할까? 나는 빛나님의 팬이기 때문에.
그러면 저희 막잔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응, 사랑해요.
사랑해요, 짠!
짠!